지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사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울산시와 비엔케이 경남은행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울산시는 십사일 경남은행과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매출 감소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북구 호계 공설시장을 찾아 소상공인 희망나눔 프로젝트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조원경 울산시 경제부시장을 비롯해 최홍영 경남은행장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협약식에서 두 기관은 일시적인 자금난을 겪는 소상공인의 효율적인 자금 지원을 위한 상호 공조체제를 구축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로 했습니다. 경남은행이 공급하는 자금은 총 사십억 원 규모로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이하 소상공인이면 신용등급과 무관하게 천만 원 한도로 무담보, 무보증으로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 년 이내 할부 상환 조건이고 현재 연체 중이거나 신용불량자는 제외됩니다. 울산 내 경남은행 전 지점에서 상담과 신청이 가능합니다. 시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해 일월에 이어 유월에도 칠백오십억 원의 경영안정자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조원경 경제부시장은 지역 금융기관이 지역 경기를 살리는 데 적극 앞장선다는 점에서 뜻깊다며 이번 협약이 지역 소상공인에 희망을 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